예, 안녕하세요. 저 환경부 자원순환정책과장 조현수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온 지 한 2달 정도 됐는데요. 이 직책에 오기 전에는 저 녹색전환정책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그 녹색금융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일을 했었고요. 특히 녹색 부주체계 그것을 저희가 좀 2년 동안 좀 만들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정말 녹색 금융 중요하다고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순서는 그 추진 배경, 그리고 그 한국형 순환경제 이행계획, 그리고 순환경제사회 전환 촉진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환경제도 경제 일부이기 때문에 경제 일반론부터 좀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제란 쉽게 이야기하면 먹고 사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먹고 살기 위해서는 그 자연에서 자원을 추출하고 이를 이용해서 생산하고 생산된 재화를 소비하고 마지막에 폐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이런 과정이 기술 발달에 의해서 대량화되었고 인류 3일질의 획기적 개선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그 생산과 소비를 연결하는 문제도 사실상 좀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예전에 그 세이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 이렇게 해서 자동 그 생산과 소비가 이꼴이라고 봤었는데 1930년대 세계 대공황 이후에는 그런 것이 다 등식이 깨어지고 오히려 소비가 수요가 더 중요하다는 그런 입장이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것을 다 원활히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화폐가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화폐가 과소 공급되면 그 화폐가 그 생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다음에 불황이 생기고 너무 과다하게 공급되면 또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원 추출부터 폐기까지 파이프 흐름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관리하는 것이 경제정책의 메인 이슈이며 궁극적으로 파이프 흐름을 키우는 것이 경제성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그 주요 경제학의 패러다임이고 지금도 경제학 교과서의 주요 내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자원이 무한하다는 그 전제에서 나온 이론이며 또한 경제활동의 부산물로 나온 온실가스라든지 폐기물 등 기후환경 이슈는 고려되지 않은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즉 지속 가능한 경제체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정된 자원을 전제로 해서 reduce, reuse, recycle, recovery 등 4R을 통해서 자원 고갈을 방지하고 폐기물과 온실가스 발생을 줄이자는 것이 순환경제의 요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자원 채취와 폐기를 최소화하고 단순 생산보다는 효율적 사용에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다만 자원의 흐름은 줄이되 화폐의 흐름은 그대로 유지하거나 오히려 늘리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런 과정에서 자원순환과 관련된 일자리 확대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또 그 공유 경제라든지 그 중고마켓 이런 것도 큰 틀에서는 순환경제의 일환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순환경제와 관련된 해외 흐름은 크게 그 EU의 신순환경제 행동계획과 UN 탈플라스틱 협약 추진이 있습니다. EU는 지난 2020년 3월 신순환경제 행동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특히 제품의 설계와 생산에 중점을 두었는데 제품 환경영향의 80%가 제품 설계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또 EU는 그 플라스틱세를 그 재활용 이후 남은 폐기물에 대해서 킬로그램당 0.8유로를 부과하고자 하는 것인데 이것을 나라별로 부과 시기라든지 대상 방법은 상이합니다. 유엔 플라스틱 국제협약 결의안이 작년 3월 채택되었고 24년까지 구속력이 있는 국제협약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플라스틱 협약 체결을 위한 제1차 정부 간 협상위원회가 작년 11월 우루과이에서 개최되었고 2차 회의는 올해 5월 말 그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플라스틱 협약에 대한 국제 흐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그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적인 강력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입장이 있고요. 다른 하나는 미국, 일본을 중심으로 각 국가 사정에 맞게 유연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전 세계적인 그 플라스틱 오염 방지의 노력에 동참을 하면서도 국내 산업 여건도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그 국내 동향으로 먼저 18년에 그 자원순환 기본법을 제정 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21년도에 K순환경제 이행계획을 관계부처 합동으로 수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산, 유통, 소비, 재활용 전 과정에서 폐기물을 감량하고 순환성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을 제시하는 한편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법적 기반 마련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0월 전주기 탈플라스틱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폐플라스틱 발생량을 줄이고 재활용률 제고하는 한편 관련 산업을 육성하고 국제사회 책무를 이행하여 25년까지 폐플라스틱 20% 감량 목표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 그 순환경제사회 전환 촉진법을 제정했습니다. 기존의 그 자원순환 기본법을 전면 개정한 것으로서 순환원료, 제품 전과정, 순환성 강화, 규제 샌드박스, 순환자원 고시 등 새로운 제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국형 순환경제 이행계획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순환경제를 고려한 제품 생산입니다. 폐지, 고체 등 유해성이 없고 경제성이 있어 방치 우려가 없는 순환, 즉 순환 이용 가치가 높은 자원을 폐기물 규제에서 제외하여 신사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환경제 신기술에 대해서 법령의 근거가 없거나 법령에 위배되더라도 우선 검증받을 수 있도록 규제를 면제하는 규제 샌드박스 제도를 내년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품 설계 생산 단계부터 재활용이 쉬운 제품을 제조하도록 평가하고, 그리고 제품 생산에서 폐기까지 전 과정 온실가스 배출량을 평가하는 DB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국제회계 기준인 IFRS에서 ESG 정보 공시를 스코프 3에 따라 하는 것을 제시하기 때문에 이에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생원료를 일정 비율 사용하도록 목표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23년 3%에서 30년 30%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비 유통 과정에서의 폐기물 감량입니다. 먼저 수리권 도입입니다. 제품을 계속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도록 생산자에게 내구성, 수리 용이성 등의 의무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이의 경우 냉장고, 세탁기 등 5개 제품군에 대해서 예비부품 이용, 그다음 수리정보 접근, 예비부품 배송기한 등 의무를 부여하였고 스마트폰 그리고 태블릿 PC 등으로 대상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는 작년 말 순환경제법 제정으로 법적 근거를 마련하였고 25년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일회용품 사용을 대체할 수 있는 다회용기 산업 활성화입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다회용기 대여 서비스업에 대해서 재활용성, 환경성, 위생성 등을 평가하는 환경표지 인증을 마련하였습니다. 아울러 다회용기에 대한 사용 연한, 그리고 표준용기, 위생기준 등을 포함하는 가이드라인도 올해 6월까지 마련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울러 과대 포장 문제 해결을 위해서 농산물에 대한 친환경 포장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택배 과대 포장 검사 체계도 구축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음 배출 체계 고도화 및 고부가가치 재활용입니다. 재활용이 용이할 수 있도록 배출 선별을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울러 국민에게 너무 큰 불편을 끼치지 않는 것도 필요합니다. 통합 홈페이지를 통해서 누구나 알기 쉽게 분리 배출 정보를 제공하고 품목별 간소화 또는 세분화를 통해 분리 배출 품목도 개편할 예정입니다. 또한 AI 광학 선별 방향으로 공공선별장을 자동화 현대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부가가치 재활용입니다. 기존 단순 열회수에서 화학적, 물질적 재활용으로 전환하고자 합니다. 폐플라스틱을 연료 원료로 재활용하기 위한 열분해 시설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제도 정비를 하였고 또 기술 고도화를 위한 R&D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분뇨, 음식물 쓰레기 등 유기성 폐자원을 이용한 통합 바이오가스 생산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바이오가스법 제정으로 법적 근거를 마련하였고 아울러 바이오가스를 개질한 그린수소 생산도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다음 순환경제 사회전환 촉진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말 기존의 그 자원순환기본법을 전면 개정해서 제정된 순환경제법은 규제 샌드박스, 순환자원 고시와 같이 내년에 시행되는 조항이 있고 수리권과 같이 25년도에 시행되는 조항이 있습니다. 법 시행에 대비해서 자원순환, 법제 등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 하위법령 마련을 위한 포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법 제3조에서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 순환경제 이행을 위한 여러 원칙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법 제2조에서는 순환경제, 순환이용, 순환원료 등의 용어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순환경제는 이번에 새롭게 정의된 개념으로서 제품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 자원순환망을 구축해서 자원과 에너지 투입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경제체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순환원료도 새롭게 도입된 개념인데 사용된 물질, 물건을 그대로 혹은 가공하여 순환 이용할 수 있도록 한 물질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순환경제의 단계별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설계, 생산, 유통, 소비 각 단계에서 순환경제가 실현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순환이용성 평가 범위를 제품 전 주기로 확대하였고 순환원료 사용 촉진을 위한 연구개발을 지원하도록 하고 폐기물 감량 목표, 발생 감량률 목표를 신설하였습니다. 유통과정의 순환 이용 촉진을 위해서 통계조사, R&D, 표준화 등의 정책을 환경부 장관이 수행을 하도록 하고 일정 규모 이상 유통사업자에 대해서는 유통포장재 순환 이용 의무를 부과를 하였습니다. 소비 단계에서 그 예비 부품 확보 등 수리권과 관련한 조항을 마련했습니다. 법률에는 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제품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을 준수하도록 하고 있어서 어떠한 제품군에 대해서 어떠한 기준 준수 의무를 부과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대통령령에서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샌드박스와 순환자원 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는 크게 신속 확인, 임시허가, 시증 특례 제도가 있습니다. 먼저 그 규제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30일 이내에 신속 확인을 하고 그 규제에 해당하지 않으면 바로 시장 출시가 가능하고요. 만약 규제에 해당하는데 이게 안전성 문제가 없을 때는 임시 허가를 하고 그리고 법령 정비 후에 정식 허가를 합니다. 만약 그 규제에 해당하는데 안전성 문제가 불확실할 경우에는 실증 특례를 통해서 안전성을 확인한 이후에 그 안전성이 확인되면 법령 정비를 하고 정식 허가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판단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 조직으로서 민간과 정부가 참여하는 위원회를 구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순환자원 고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환자원은 폐기물 중에서 유해하지 않고 유가성이 있어서 폐기물 규제에서 제외되는 물질로서 기존에는 사업자가 개별적으로 신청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는 사업자의 신청이 없이도 환경부 장관이 용도 방법을 정해서 일괄 고시하도록 해서 순환자원으로 보다 쉽게 인정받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서 철강 스크랩과 같은 그 많은 자원이 순환자원으로 인정받아 재활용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이상 그 순환경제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환경부는 그 하위법령 마련 과정에서 전문가, 관계부처 그리고 산업계, 시민사회 등 이해관계자와 적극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